험난한 세상 속에 악한 사람들에게 상처받은 적이 누구나 한 번쯤은 있을 것이다. 만나면 늘 간섭하는 사람, 흉보는 사람, 잔소리하는 사람, 뭐든지 불평이고 화내는 사람 등 인간의 본성을 본디 고칠 수 없는 법이다. 이러한 자들은 반드시 우리 주변에도 있고 피할 수 없다. 어떠한 태도를 가지면 이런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지 상처받지 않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인가? 가장 중요한 것은 다음 네 가지 성격을 가꾸는 것이다. 첫째, 자존감이 높을수록 상처받지 않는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자신의 가치와 능력을 잘 알고 있으며 남의 말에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자존감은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이다. 자존감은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 중요한 요소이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자신의 가치와 능력을 잘 모르고 남의 말에 쉽게 흔들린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쉽게 화를 내고 우울해하며 불안해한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또한 다른 사람에게 의존적이고 타인의 평가에 민감하다. 정말 다행인 것은 자존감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후천적으로 길러지는 것이라는 점이다. 자존감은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 유전, 양육, 후천적 경험 등이 종합적으로 자존감 형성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다. 자존감은 하루아침에 형성되지 않는다. 꾸준히 노력해야 한다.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 첫째, 자신의 장점을 찾고 그것을 인정하라. 둘째, 자신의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라. 셋째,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라. 넷째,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져라. 다섯째, 자기 자신을 사랑하라. 이처럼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므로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서 실천하라. 자존감이 높아지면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다. 자존감이 높아지면 자신감이 생기고 도전적이고 성취감이 높아진다. 자존감이 높아지면 다른 사람과 잘 지내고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다. 자존감이 높아지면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 자존감을 높이는 것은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한 첫걸음이다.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라.
둘째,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다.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며 남의 말에 의해 쉽게 좌절하지 않는다. 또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며 남의 말에 의해 쉽게 포기하지 않는다. 긍정적인 태도는 삶의 질을 높이고 성공의 가능성을 높여준다. 긍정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은 도전적이고 목표 지향적이며 포기하지 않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 또한 긍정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은 다른 사람과 협력하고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믿는 것이다. 자신을 믿는다면 남의 말에 상처받지 않고 자신의 길을 꿋꿋이 걸어갈 수 있다. 또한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도 중요하다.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행복과 만족감을 느낄 수 있으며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다. 마지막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도 중요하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으며 행복감을 느낄 수 있다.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면 삶의 질을 높이고 성공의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기 위해 자신을 믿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라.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것은 쉽지 않다. 하지만 꾸준히 노력하면 긍정적인 태도를 가질 수 있다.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면 삶의 질을 높이고 성공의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 셋째, 자신만의 기준을 가지고 있다. 자신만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삶을 주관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 자신만의 기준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자신의 삶에 있어 어떤 것이 중요한지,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지 명확히 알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자신만의 기준을 갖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다. 다양한 가치관이 존재하고 그 가치관은 때때로 서로 충돌하기도 한다. 그 속에서 자신만의 기준을 찾는 것은 혼란스러운 일일 수 있다. 하지만 자신만의 기준을 갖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자신만의 기준을 갖는 사람은 자신의 삶을 주관적으로 살아갈 수 있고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삶을 개척해 나갈 수 있다. 자신만의 기준을 갖기 위해서는 자신의 가치관을 명확히 알아야 한다.
어떤 것이 나에게 중요한지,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지 생각해 보아라. 자신의 가치관을 명확히 알게 되면 그 가치관에 따라 자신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자신만의 기준을 갖는 것은 하루아침에 되는 일이 아니다. 끊임없이 노력하고 고민해야 한다. 하지만 자신만의 기준을 갖게 되면 삶의 질이 크게 향상될 것이다. 자신만의 기준을 갖기 위해 할 수 있는 몇 가지 일은 다음과 같다. 자신의 가치관을 명확히 하라. 다양한 가치관에 대해 배우되 본인의 성향을 확실히 하라. 자신의 경험을 통해 가치관을 형성하라. 자신의 가치관에 따라 행동하라. 자신만의 기준을 갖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지만 매우 가치 있는 일이다. 자신만의 기준을 갖게 되면 삶의 만족도가 크게 향상될 것이다. 자신만의 기준을 갖는 사람이 되어 남들이 뭐라 하든 상처받지 않고 자신의 삶을 주관적으로 살아가라. 넷째, 감정 조절 능력이 뛰어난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잘 다스릴 수 있으며 남의 말에 의해 쉽게 화가 나거나 우울해지지 않는다. 감정 조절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 첫째, 자신의 감정을 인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왜 그 감정을 느끼는지에 대해 알아야 한다. 둘째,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 자신의 감정을 건강한 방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면 감정 조절에 도움이 된다. 셋째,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감정 조절이 어려워지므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 감정 조절 능력을 향상시키면 남들이 뭐라 하든 상처받지 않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 감정 조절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몇 가지 구체적인 방법은 다음과 같다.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이완기법을 수련하라. 자신의 감정을 일기나 그림으로 표현해보아라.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여라. 건강한 식단을 섭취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해라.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고 활기차게 생활하라.
감정 조절 능력은 하루아침에 향상되지 않는다. 꾸준히 노력해야 한다. 하지만 노력한 만큼 보상을 받을 수 있다. 감정 조절 능력을 향상시키면 남들이 뭐라 하든 상처받지 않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 감정 조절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이 어려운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다. 심리 상담사나 감정 기복에 대한 심리 치료 등은 감정 조절에 도움이 될 것이다.